INFP 레전드 댓글 모음.
인프피인데 인정합니다. 전 착한 성격이 아니라 착한 사람처럼 보이고 싶습니다.
어차피 아이엔에프피들은 저렇게 뭔가 씩씩대며 우울하고 대단한 일이 있는 것 같다가도 시간만 지나면 금방 털어버립니다. 알아서 재밌는 일 찾으면서 금방 환기함.
아이엔에프피인데 머릿속엔 막 멋지고 도움 안 받고도 척척 일 잘하는 여성이 되고 싶으나 주변에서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면 얼타고 주변에서 어느새 귀엽다고 챙겨줌. 나도 카리스마 있는 사람 되고 싶다.
소심한 찐따라고 하는 거 좋진 않은데 부정은 못하겠음.
INFP 특징, 하지 말라고 하는 건 절대 안 하는데 하라는 것도 안 함.
분명 INFP 중에 나 같은 덕후 많을 거임. 크크크, 지금도 만화책 보면서 귤 까먹고 있음. 세상 행복함.
INFP 잘 우는 거 특징 맞음. 어렸을 때 부모님이 훈육한다고 말만 해도 울고 학생 때 교실에서 고백받았는데 시선 몰리니까 울고 친구가 장난으로 툭 던진 말에 집 가서 생각나서 울고 새벽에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실 거 생각하니까 울고 오늘도 길 걷다가 지렁이 꿈틀거리다 죽어서 음 그 와중에 사람 눈치 보여서 밖에서는 절대 안 울고 혼자 음.
이유 없이 기분 나빠지거나 이유 없이 기분 좋아지진 않아. 사소하더라도 다 이유가 있음.
인프피인데 진짜 MBTI 알기 전엔 진지하게 내가 무슨 정신병 있는 줄, 망상 플러스 감성적 플러스 혼자 착각하고 판단 플러스 가끔 드라마나 영화 보고 캐릭터에 빠지면 컨셉 잡고 그 인물에 동화돼서 성격 달라짐 등등. 근데 똑같은 사람이 이렇게나 많았어.
아이엔에프피는 선을 넘지 않았을 땐 가장 순둥해 보이고 다정해 보이지만 선 넘으면 얄짤 없습니다. 화를 못 내는 게 아니라 안 내는 거고요. 화를 내고 싸울 바에야 그냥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. 지나가는 INFP T입니다. 난 널 건드리지 않아. 그러니 너도 날 건드리지 마. 선 넘으면 손절이란 생각을 갖고 있어요.
INFP 어떤 사람이 그냥 한 말 가지고 생각을 겁남.
인프피들이 주변에 존재하더라도 특별히 친하지 않다면 절대 못 알아볼 거다. 인프피는 신뢰가 가는 사람한테만 자기 신념이나 생각을 공유하지 평상시에는 사회가 원하는 인격으로 살짝 가면을 쓴달까? 사실 딱히 관심 없는데 관심 있는 척이나 활달한 척하거나 잘 들어주고 공감은 해줘도 깊은 자기 생각들은 아무하고 나누지 않아.
진짜 인프피는 우울하면 끝없이 우울해져서 즐거운 생각하려고 해도 우울한 기분이 생각을 이겨버림. 나만 이런감.
카톡을 할 때 읽씹을 하는 이유가 저는 읽긴 읽었는데 할 말이 없거나 뭐라 보내야 하는데 그것을 몇십 분 몇 시간 동안 고민하다가 읽기 때문에 읽씹을 하죠. 크크크크크크.
방송에 나온 아이엔에프피들 전화하기 전에 말할 거 다 정해놨는데 못한 거 맞지? 나도 아이엔에프피인데 전화 공포증 있음. 크크크크.
누가 그랬더랬지 조용한 또라이라고. 크크크.
진짜 나이 먹을수록 인프피는 사회부적응자 되기 일수인 찐따임을 이미 알고 있지만 더 깊게 깨닫게 됨. 나는 날 좀 사랑하면서 살고 싶어. 그치만 이 성격 너무 무거운걸.
한번 돌아서면 끝이라는 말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오 년 동안 친구였던 친구와 손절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진짜 나랑 친구 안 해도 후회 안 해? 이랬는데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후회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
크크크크크크.
인프피는 진짜 사소한 것도 고민하고 걱정합니다. 인프피 특징 보면 찐따가 빠지지 않던데 찐따는 맞지만 찐따라는 단어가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요. 그게 바로 접니다. 크크크크크.
인프피인데 내가 제일 힘든 게 평소엔 조용히 있는데 어느 상황에서 감정 조절을 못해서 갑자기 훅 들이받아버리거나 그니까 화나 짜증 감정을 폭발시켜버려서 분위기 폭망시킨 경험 같은 게 끝까지 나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힘, 계속 후회함, 내가 왜 그랬지 하면서 자기 혐오함, 정말 내가 싫어하는 모습, 정직하지 못한 것, 남에게 피해준 것, 어른스럽지 못한 행동, 경솔한 행동 등등이 나에게서 나올 때 나 자신에게 너무 크게 실망하게 되고 그게 반복되어질 때 너무너무 힘듦.
제가 진짜 내적 관종 인프피인데 맨날 주목받으면 겉으로는 티를 잘 못 내는데 속으로는 진짜 미친 듯이 좋아서 환장해요. 크크크크.
인프피는 제목에 인프피가 있으면 절대 그냥 못 넘어감. 레알 저장이라도 해둠.
인프피는 내가 웃긴 말에서 웃을 때 상대방이 안 웃어주면 머릿속에서 오만 가지 생각 다음 크크크크크크크.
인프피는 일단 지구랑 안 맞아. 다음 생에 지구에선 태어나고 싶지 않아.
인프피 여자인데요. 저 데리고 살기 너무 힘들어요. 한 마리의 애새끼를 키우는 기분임. 겁나 관종기 도져서 날뛰고 싶다가도 한마디 하고 부끄러워하고 내가 한 말 남이 한 말 계속 생각함. 관종기를 줄이거나 말을 덜하면 될 텐데 그건 안됨. 이런 나를 토닥이며 살아가기 너무 힘듭니다. 흑흑.
하 INFP 자기만의 세상이 있는 사람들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매일 자아를 찾고 있어요. 흑.
뭔가 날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고 보듬어주는 게 좋지만 혼자만의 시간은 건드리면 안됨.
인프피가 진짜 슬픈 게 부모님이랑 사이가 좋기가 힘듦. 너무 내 인생의 사사건건 모든 걸 간섭하려 하는 부모님과 궁합이 최악이라 같이 살면 하루 멀다 하고 큰 소리 내면서 싸움.
혼자 있는 게 좋아요. 빗소리 들으며 정적이 흐르는 이 느낌. 생각함. 저 INFP 친구 거의 많이 안 사김, 안 나감. 음악 들으며 눈물도 남. 버스에서 창가를 보며 갑자기 어쩔 땐 울어요. 자주 운다.
저 인프피인데 사람 만나는 게 싫은데 막상 혼자 있으면 외롭고 사람 만나면 집 가고 싶고 이게 무한 반복이네요. 흑.
오, 인프피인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특히 생각 많이 해서 자잘한 말 같은 거에 내가 뭐 잘못했나? 생각하면서 상처받는 거.
화장실이 너무 편해서 오래 있다 보니 변비 있냐는 오해를 자주 받습니다.
나도 인프피인데. 인프피라서 마냥 좋지만은 않다. 흑흑, 멘탈 부스러기 성향은 어떻게 하면 나아지나요?
인프피는 관계가 좋아지는 걸 원하면서도 너무 깊은 관계로 발전하는 것에 있어 두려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서로 너무 좋아하는데도 이 사람이 나에 대해 더 잘 알게 되면 나의 단점이 보일 텐데 그걸 보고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가까워지는 순간에 두려움을 느끼고 한 발자국 물러서는 것 같아요. 친구 사이에서도 연인 사이에서도. 그래서인지 소중한 인연들도 꽤 놓쳤네요.
나도 연락 잘 안 받고 안 하고 하니깐 엄마가 네 빚쟁이가 어디 쫓겨다니냐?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냐? 며 진심 진지하게 물어보더이다 휴.
INFP 자존감은 낮아도 자기애가 넘쳐서 칭찬해줄 때마다 내가 최고인 것 같아 기분 좋아짐 플러스 칭찬해줄수록 더 잘하게 된다는 완벽주의.
맞아요. 인프피인데 사소한 거 진짜 잘 반응해요.
여러분, 인프피들은 귀엽다는 말을 정말 정말 좋아한답니다. 다들 인프피들에게 귀엽다고 한마디씩만 해주세요.
나도 인프피인데 솔직히 착한 게 아니고 소심한 듯. 소심하고 표정 관리도 안 되고 말도 거의 안 하는데 덩치는 산만하니까 다들 좋게는 안 보는 듯. 사회생활 어렵다.
의심이 많아서 다짜고짜 칭찬하고 둥가둥가 해주면 약간 거리 두는데 그러면서도 사실은 벽이 허물어지고 있는 거라 꾸준하게 칭찬해주면 어느새 자기한테 흠뻑 빠져있는 인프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
인프피인데요. 살아보고 상처받아보고 이리저리 치이다 보니 그냥 어떤 유형이고 자시고 사람에게 질려서 힘드네요. 겉으로는 하하 웃지만 그냥 저 정말 친한 친구들 몇몇 말고는 이제 누구를 만나도 쉽게 마음 열지 않고 정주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. 웃긴 건 그래서 외로워한답니다. 인프피는 살아가기 참 힘든 성격 같아요.
인프피가 얼마나 엠비티아이에 진심이냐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엠비티아이가 나랑 잘 맞는 궁합인 엔프제나 엔티제라고 하면 일단 바로 언 나랑 잘 맞는다는 그 유형 하면서 그냥 첫인상보다 훨씬 더 내적 친밀감, 호감을 느낀다. 반대로 자연스레 끌리게 되고 같이 있는 게 다른 사람보다 편한 사람이었는데 알고 보면 그 사람이 엔프제나 엔티제인 경우도 있어서 놀람.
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어 하지만 눈치 많이 보고 마음이 여려서 달팽이 집 속으로 쏙 숨어들어가 안전함을 느껴야 함. 하지만 오래 못 가. 외로움을 못 견디고 다시 기어나옴.
인프피는 마음이 여려서 금방 상처받아요. 뒤끝도 심함. 그게 나야.
인프피는 너무 피곤함. 아니 인프피는 피곤하다는 게 아니라 인프피가 피곤하다고. 세상이 피곤해 세상이.
인프피는 사랑받고 싶다기보단 미움받기 싫어요.
인프피인데 걍 인생 자체가 피곤함. 누워서 맛있는 과자나 먹는 게 최고.
나의 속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그걸 알아채면 하나의 치부라고 생각하는 이중성 흐.